박주관 박사가 구독자를 대상으로 9988 원더풀라이프 상담 코너를 운영합니다. 9988 원더풀라이프 구독하시고 박주관 박사의 상담도 받으세요. 상담을 원하신 분은 이 영상 댓글에 상담 신청해 주시면 상담이 가능합니다.
저는 63세 은퇴교사입니다. 은퇴 후 시간이 많아져 좋은데 건강이 예전 같지 않습니다. 친구들 중에는 갑자기 큰 병을 얻은 사람도 있고 저도 불안합니다. 노후 건강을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요?
박주관 박사의 답변입니다. 6070 세대의 가장 큰 재산은 돈이 아니라 건강입니다. 노후 건강을 지키는 5가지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자기 관리를 루틴화해야 합니다. 식습관, 운동, 수면은 하루아침에 바뀌지 않으므로 작은 습관부터 꾸준히 지켜야 합니다. 둘째, 정기 검진을 게을리하지 말아야 합니다. 건강 문제는 조기 발견이 최고의 치료입니다. 셋째, 예방적 투자가 필요합니다. 건강식, 운동, 교육 프로그램은 비용이 아니라 최고의 보험입니다. 넷째, 공동체 속에서 관리해야 합니다. 혼자 운동하면 쉽게 포기하지만 위드런 클럽 같은 모임에 참여하면 꾸준히 실천할 수 있습니다. 다섯째, 결론적으로 건강관리는 시스템화해야 합니다. 매일 하는 작은 습관, 정기적인 점검, 공동체의 힘이 모여 평생 건강을 지켜줍니다. 9988 원더풀라이프 구독하시고 박주관 박사의 상담도 받으세요. 상담을 원하신 분은 이 영상 댓글에 상담 신청해 주세요.